<laughs> 네, <laughs> 머리가 미끄러졌네요. 네, 샬롬 반갑습니다. 네, 전 지금 어두운 시간인데 발문이고 <laughs> 저 밖에 지금 어두운 시간인데 풀벌레 소리가 들리네요. 그래서 <laughs> 좋아서 풀벌레 소리가 들리고 있고 저 밖에 달이 떠 있네요. 네, 달빛이 <laughs> 예쁜 것 같습니다. 네, 달이 이렇게 떠 있고 밖에 지금 풀벌레 달이 이렇게 떠 있습니다. 네, 풀벌레 소리가 났는데 오토바이 <laughs> 소리에 지금 풀벌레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제 아파트 입구입니다. 옛날에는 이 등이 예쁘게 환하게 밝았는데 제가 너무 밝다고 하니까 이렇게 필름을 해서 시커멓게 되었습니다. 와, 달이 저리 떠 있네요. 와, 달입니다. 네, 달이 갑자기 구름이 걷히면서 환하게, 와, 구름도 보이네요. 네, 구름이 가려지려고 <laughs> 합니다. 네, 달이 선명하게 보이네요. 십으로 당겨놨는데 달이 반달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네, 구름도 이렇게 지나가는 모습이 보이네요. 네, 구름이 가려졌네요. 네, 구름이 가려졌다도 보일 듯 합니다. 네, 구름 뒤에 달이 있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구름 하늘이 이 소나무랑 어울려서 또 달이 보이네요. 네, 달이 또 보일, 어, 달이 또 보였습니다. <laughs> 네, 달이 보였습니다. 네, 지금 풀벌레 소리가 나서 달도 <laughs> 보이고 풀벌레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어, 달이 어디 갔지? 예, 달이 여기 있네요. 네, 풀벌레 소리가 예뻐서 네, 달도 예쁘고 풀벌레 소리도 예쁘네요. 예, 가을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먹으려고 하는 거는 <laughs> 좀 그런데 어, 이렇게 잡곡밥을 줬습니다. 그리고 현우가 먹다 남은 돼지국밥이고 지금 오이를 간장에 <laughs> 찍어서 먹으려고 오이를 이렇게 잘랐습니다. 오이를 안 먹고 있으니까 몰라줘서 지금 오이를 된장에 찍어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우가 이렇게 물을 따라 놨네요.
네, 은호가 지금 저는 이래 <laughs> 먹으려고 했는데 용우랑 통화하면서 갑자기 배가 불러졌네요. 네, 용우가 잘 지내고 있다고 하니까 음, 좀 걱정이 덜 되네요. 네, 오늘, <laughs> 오늘은 이렇게 수박을 맛있게 먹고 이제 또 내일 또 먹을까 해서 넣어두려고 합니다. <laughs> 그래야 되겠네요. 네, 수박도 맛있게 드시고 내일 초복이 다가오는데 여기 <laughs> 천도복숭아도 굉장히 좀 좋아하는 천도복숭아도 하나가 있네요. 네, 오이인데 오이를 이렇게 <laughs> 냉장고에 넣어놓고 한참 안 먹었더니 이 오이는 좀 지금 물러졌는 것 같습니다. 네, 언니가 언니하고 같이 사온 것 같은데 이 오이는 좀 많이 <laughs> 물러졌는 것 같습니다. 네, 오이도 빨리 사서 구입한 다음에는 빨리 먹어야 되겠네요. 냉장고에 넣어뒀다가 이 오이는 물러졌습니다. 네, 이쪽이 물러졌네요. 네, 은호가 잘 좋아해서 잘 먹고 있는 도라지, 도라지, <laughs> 이게 뭐지? 도라지 무침입니다. 네, 초고추장 도라지 무침입니다. 네, 수박, 내일 초복인데 수박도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그런데 씨가 까매야지 맛있는 <laughs> 수박인데 억지로 익은 <laughs> 수박 같아 보였습니다. 네, 이게 두껍고 좀 은호가 이렇게 하얀 게 있으면 안 좋다고 하네요. 네, 수박 씨가 까매 검은색이라야지 <laughs> 좋은데 이렇게 하얀색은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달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그 <laughs> 은호가 지금 그걸 먹고 싶다. 아, 후라이기에 해도 되겠네요. 에어프라이기에 만두를 구워도 된다고 하는데 제가 또 후라이팬에 구우려고 하는데 이쪽 불이 안, 잘 안 켜지네요. 어, 오늘 아침에도 힘들었나? <laughs> 우와, 어떡해. 네. 이렇게 지금 억지로 됐는데 아침에는 이까지 불이 나왔습니다. 가스는 틀어주는데 불이 안 붙어서 계속 이걸 누르고 있으니까 아침에 교회 가기 전에 불이 이까지 나왔는데 불이 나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네, 지금 은호가 먹고 싶어하는 거는 깻잎하고 상추도 많이 시들고 있어서 정리해서 이렇게 <laughs> 먹을 수 있는 건 이렇게 담았습니다. 이렇게 차로 끓여 먹으려고 양파 껍질을 놔두고 있습니다. 버리지 않고 두었습니다. 끓여 먹을게요. 이건 <laughs> 식은 밥인데 오늘 새밥하면서 이렇게 식은 밥을 떠 두었습니다. 네, 맛있게 끓이거나 볶거나 <laughs> 아니면 찬물에 밥 말아서 먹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깻잎 상추 맛있게 잘 먹을게요. 네, 조금 닦아내야 되겠네요. 네, 기름, <laughs> 기름이 있어서 좀 닦아낼게요. 네, 그리고 예, 지금 <laughs> 올리브유를 좀 두르려고 합니다. 잘 안 열리네요. 그렇습니다. 예, 올리브유를 좀 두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교자 만두인데 오늘야 끓여 먹을까 그러니까 오늘가 그거 구워서 둘라고 해서 지금 구우려고 합니다. 네, 기름 둘러서. 아, <laughs> 너무 튀네. 그 밑에는 어, 너무 튀었네요. 불을 좀 줄여야 되겠네요. 그리고 젓가락이나 뭐가 있어야 되겠네요. 집게로 해볼게요. 집게랑 기지개로. 네, 냉동이어서 지금 다 이렇게 냉동을 해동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다 붙어 있네요. 하나씩 떼서 넣어야 되는데 제가 그냥 너무 이게 불이 튀어가지고 아, 어떡해. 뭐 녹았다가 얼었는 것 같네요. 이거 어떻게 굽지? <laughs> 만두도 안 굽다가 구우려고 하니까 못 굽겠네. 네, 어제 무료급식 갔을 때 이런 만두를 구워주셨는데 하기는 어려운데 먹기는 <laughs> 어제 잘 먹었습니다. 무료급식 가서 급식 봉사도 하고 잘 먹었습니다. 네, 만두를 이렇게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익으면서 하나씩 깨지네요. <laughs> 네, 익으면서 하나씩 깨지는데 이게 안 깨지네.
<laughs> 익으면서 얼었던 게 하나씩 <laughs> 깨지고 있습니다. 네, 기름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휴, 네, 어제 급식 가, 가니까 이걸 <laughs> 반찬으로 주셨는데 먹기는 쉬웠는데 하기는 <laughs> 어렵네요. 네, 용호가 삼겹살 구워서 파는 데를 알아서 오늘 시켜 먹고 고기 먹으니까 힘이 나더라고. 그래서 조금 걱정이 덜 되는데 하루 삼 일에 대구 올 때까지 건강하길 기도드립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제 이렇게 익히면 되겠네요. 네, 은호가 이게 군만두가 먹고 싶어서, 그리고 대구에는 납작 군만두가, <laughs> 납작만두가 인기인데 그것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laughs> 그거 대신 이거 올립니다. 네, 제가 군만두를 좋아하는데 용호가 은호가 엄마를 많이 닮았다고 합니다. 네, 은호가 Angel Song 닮아서 군만두를 좋아하는 것 같네요. 이 기름을 좀 더 둘러야 되겠네요. 네, 올리브유 조금만 더 두를게요. 네, 엔젤송이 만두를 좋아합니다. <laughs> 그래서 용호, 은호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예전부터 비 오는 날, 좀 날씨 흐린 날 새콤한 양념장에서 만두 찍어 먹는 걸 좋아했습니다. 네, 그러면 기분이 업되고, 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힐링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익으면서 이게 떨어지네요. <laughs> 깨졌네. 네, 맛있게 익을 때, <laughs> 네, 맛있게 바삭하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떨어져요. 네, 조금 손으로 떼서 이렇게 꼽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중간불로 했습니다.
손으로 뗀 다음에 이렇게 구우면 <laughs> 좋을 것 같네요. 네, 탈까봐 중간불에서 익히고 있습니다. 네, 어제 먹은 것도 이런 거였는데 <laughs> 네, 집사님들은 살찔까봐 안 드셨는데 제가 집사님들이 더 먹어요, 더 드세요 해서 제가 <laughs> 많이 먹었습니다. 네, 튀김 음식은 다이어트에는 안 좋지만 가끔 먹으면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적당하게 익은 것 같네요. 아, 너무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엔젤송이 좋아하는 군만두 영상. 네, 엔젤송이 좋아하는 군만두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 엔젤송 어렸을 때부터 만두를 <laughs> 좋아하고 또 군만두를 좋아하고, 네, 만두는 온 국민이 다 좋아하는 국민 음식인 것 같네요. <laughs> 네. 네, 은호가 먹고 싶어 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네, 모든 분들도 내일 초복인데 맛있는 요리해서 드시고 음식 수박도 드시고 맛있는 음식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용호는 오늘 좋은이웃교회가 본교회로 바뀌어서 혜화동에서 화곡동으로 옮겨갔는데 그곳에서 물티슈로 또 의자가 많았는데 의자도 닦고 이제 불 꺼야 되겠네요. 물티슈로 의, 교회 의자도 닦고 또 나니까 더워서 <laughs> 호두마루를 먹었는데 아이스, 하드한 게 또 그렇게 맛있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또 도토리 묵밥을 김치도 넣고 묵을 채 쳐서 김치도 넣고 또 오이도 채 썰어 넣고 해서 맛있게 잘 먹었다고 합니다. 소화도 잘 됐다고 하네요. 지난주는 교회 가서 카레라이스 먹고 체했었는데 이번에, <laughs> 이번, 오늘 가서는 도토리 묵밥도 김치 묵밥 먹고 맛있, 맛있고 <laughs> 소화도 잘 됐다고 합니다. 네, 말을 잘 못하겠네요. 용호한테 서울말 해볼래 하니까 저 서울 사람 다 됐어요 하고 재밌게 말해서 웃었습니다. 네, 엄마가 서울말 쓰니까 어색하다고 쓰지 말라고 해서 안 쓰는 거였다고 하면서 학교 다닐 때부터 썼으면 지금 서울말 잘했을 텐데 했습니다.
서울에 올라간 지 일주일이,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한 달이 넘은 것 같이 오래된 것 같다고 하니까 음, 서울에 가니까 할 일이 더 많아서 그런 것 같다고 용호가 음, 이제 적응이 된, 조금 된다고 합니다. 팔월 삼일에 내려올 때까지 건강하게 기도합니다. 용호가 없으니까 밥도 점심때 혼자 먹어야 되고 용호가 계속 Angel Song 친구 해줬는데 <laughs> 네, 멀리 서울에서 지금 지내게 되어서 네, 건강하길 기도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이에 이렇게 바짝 구워졌네요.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초복인데 올여름도 하나님께서 모두 모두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시길 기도합니다. 어제 머리를 <laughs> 어, 또 커트 예쁘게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시원한 여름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God bless you. 네, thank you. <laughs> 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일밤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